네, 청주상가전문 바른공인입니다. 사무실을 얻기 어렵다라는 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임대료는 저렴했으면 좋겠고 시설은 깨끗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물건을 한 번에 찾기가 어렵죠. 지금은, 지금은 발품을 팔아서 보러 다니는 시대가 아닙니다. 물건을 고르기 위해서 가볍게 인터넷상이나 유튜브상으로 물건을 추려서 현장에서 미팅을 빠르게 하는 게 가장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 그래야지만 적합한 물건을 빠르게 얻는다는 장점도 있고요. 저희도 하루에 두 곳 이상 현장을 보곤 하는데 중개가 적합하지 않을 만한 시설이 안 돼 있는 곳이 훨씬 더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상당구 용암동에 있는 이 사무실 물건은 내부가 매우 깨끗하고 분리공간도 갖췄고 임대료도 저렴합니다. 다만 저렴한 임대 물건일수록 주차장을 확보하기는 어렵습니다. 그 대신 골목 내에 주차하기엔 무리가 없습니다. 어, 여러 가지를 다 갖출 수는 없기 때문에 시설비를 많이 아낄 수 있는 사무실을 찾으신다면 현장에서 미팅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광고에 모두 다 매물을 올리지 못합니다. 관심 있는 분들께서 연락 주시면 여러 가지 물건을 추려서 한 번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